오늘은 서길순 낙지볶음집을 왔습니다. 여기 세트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만두랑 짜잔, 낙지랑 만두랑 계란찜. 오, 맛있겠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낙지볶음이니까 낙지를 먼저 먹어볼게요. 맵기는 중간 맛으로 했거든요. 쫄깃쫄깃해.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계란찜. 매운 낙지에는 계란찜이죠. 매콤하면서 약간 달콤하고 점심시간이 좀 사람이 되게 많아요. 맛있어? 역시. 그리고 이 낙지볶음에는 이 낙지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콩나물이 항상 있죠. 뭔가 이 어울림. 만두. 만두 덕후인 제가 또 만두를 같이 먹어볼게요. 알차다. 역시 그 낙지 매콤한 맛을 그 같이 어울림 있잖아요. 이 어울림이 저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매운 낙지 이거 안 먹고 <laughs> 계란찜. 자, 낙지볶음의 생명은 비빔밥, 낙지덮밥이죠. 제가 낙지에다가 낙지볶음에다가 콩나물하고 무까지 넣어가지고 지금 비볐어요. 그래서 낙지를 이렇게 큰 거를 하나 딱 얹어서 이렇게 얹어서 그리고 여기다가 딱 계란찜 딱 먹으면 너무 맛있다. 이 조화로움. 좋아, 좋아, 조화로워요. 그리고 낙지만 골라 먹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